아, 미치겠다 진짜. <laughs> 우리 집터는 찾았습니다. 여기 악어가 곧잘 살곤 했죠. 우리 집터 옆에 뭐 저렇게 큰 게 스폰됐어. 패치를 뭐 이렇게 합니까? <laughs> 적응 못하게. <laughs> 누군가 내 집 주변을 어슬렁거린다. 그러니까 쟤 엄청 커. 쟤한테 대적할 수 있는 거라고는 둘리 엄마 정도인 것 같은데 그 많던 둘리 엄마들도 안 보이고. 브루노찡들 완전 포식자야. 코뿔소랑 지금 1대1로 싸우고 있습니다. 초식동물. 아우, 어떡해. 우리 집은 이 돌 뒤에 있죠. 지금 벽도 못 올리고 아무것도 못 올리고 지금 저 밑에 파운데이션만 깔려있는 상태거든요. 아, 집은 이번에 스폰 지역은 확실히 집이랑은 가까웠습니다. 그건 좋은데. 자, 우리 집으로 돌아왔지만 내가 길들였던 우리 꼬꼬마 니들래빗은 보이지 않습니다. 슬프네요. 여기서 저 녀석의 덩치가 보여. 아직 나는 발견은 못, 야, 이게 두 마리나 있어요. 저쪽에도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고. 쟤 나보고 나한테 쫓아오는 건 아니겠지. 아, 미치겠다 진심. 자, 그리고 저번에 이쪽 집 주인이 길들인 제프라는 딜로가 한 마리 있었죠. 그 아이가 오늘은 안 꼽혀 있네요. 엊그제는 여기 벽에 이렇게 꽂혀 있었는데 없네요. 이 양반 또 자신의 딜로를 잃어버렸구만. 좋습니다. 우선 저 아이의 눈치를 보면서 제가 만약 우리를 공격하러 오더라도 문을 잠그고 숨을 수 있을 만큼의 벽은 우선 빨리 쌓아야겠네요. 아, 진짜. 어휴. 자, 돌은 빨리 나무부터 해야겠습니다. 아유, 진짜. 그전에도 여기서 삶이 난 녹록치 않았는데 뭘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지게 패치를 하고 앉았대요. 자, 처음엔 나무를 맨손으로 때려야겠죠. 어슬렁 어슬렁. 어슬렁 거리는 게 두 마리나 있어. 쟤는 육식이네, 딱 보니까. 그리고 저 아이의 그 특징은 쟤도 배산임수를 좋아하는군요. 물 속에서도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아이인 것 같고, 물 밖에서도 굉장히 잘 이동합니다. 아, 쟤 되게 센 앤데? 아, 이제 알았다. 저 아이의 등장 때문에 이 원래 해변가에 그냥 고즈넉하게 살던 사람들이 다 산속으로 들어가서 아까 그렇게 커다란 요새를 만들었나 봐요. 야, 그렇게 안 하면 이제 살 수 없나 봐. 이 서버 왜 이렇게, 아, 이 서버 혹시 난이도도 점점 진화하는 건가? 괜히 이볼브드가 아닐지도 몰라요. 아, 진짜.
자, 이 도끼도 금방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. 자, flint 하나만 더 있으면 도끼를 만들 수 있죠. 자, 부싯돌 내놓으세요. 근데 도끼를 만드는데 부싯돌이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. Flint가 이게 부싯돌이래요. 도끼를 만드는데 왜 flint가 필요해요? 자, 그리고 이 태양, 우리가 낮 시간을 꽤 헤맸기 때문에 좀 있으면 또 날이 어두울 것 같아요. 횃불도 하나 만들고, 그리고 또 이제 아무짝에 쓸모 없겠지만 창도 하나 <laughs> 만들겠습니다. 이 창 가지고는 쟤하고 싸워봤자 할 것 같은데 창도 하나 만들죠. 우드가 7개 필요해. 나에겐 도끼가 있지. 방금 만들었지. 그래도 집 근처에 오니까 뭔가, 그래도 이 집 근처에는 자원이 좀 있네요. 그게 어디냐? 이쪽까지 와서 나무를 한 적도 없는데 <laughs> 제가 무서워서 여기 와서 나무를 하고 있어요. 아, 진짜 무서워. 자, 아직도 있으려나? 당연히 있겠지. 화이바랑 flint가 2개 더 있어야 된다. 당연히 있겠죠. 야, 이 정도 거리에서도 보게 해놔야지 그래야지 위험을 감지할 거다녀. 아이고, 진짜 오늘 렉 왜 이렇게 심합니까? 저 새로운 공룡의 등장과 함께 렉이 엄청 심해진 것 같아. 제가 분명히 좌우로 두 마리, 야, 진짜 포식자네. 계속해서 뭘 먹고 있어요. 아, 그래. 쟤네 둘 다 잠시도 쉬질 않아. 계속 뭘 먹고 있어. 이 근처 초식 공룡, 및, 육식이고 초식이고 가리지 않고 다 잡아먹고 있는 것 같은데? 야, 어떡하지? 막 봐! 이거 진짜 어디 누구랑 크루를 짜가지고 저것들 사냥을 하지 않고서는. 근데 계속 스폰된다는 거 아닐까? 아. 여기다 집을 짓는 게 옳은. 이렇게 솔로로 플레이하던 사람으로서 저 아이는 너무 좀 무섭네요. <laughs> 제 이름이 뭔지조차 알 수가 없어. 가까이 가야지 이름이 뜨니까. <laughs> 이름이 뭔지조차 화이바가 6개나 더 있어야 됩니다. 아니 근데 너무 커다란 육식공룡들은 이렇게 좀 인간은 해치지 않는다거나 <laughs> 뭐 그러면 안 됩니까? 너무 비현실적인데. 오케이, 창은 다 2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, 모닥불은 우리 집 근처에 많이 있고, 자, 이제부터 할 일은 벽을 세워야 합니다. 자, 파운데이션이 3개 필요하고, 여러분! 고래인가 봅니다. 고래인지 상어인지 모르겠는데, 쟤는 방금 이렇게 수면 위로 뛰어올라서 그 고개를 한 걸까요? 아니면 누구랑 싸우다가 죽은 걸까요? 어허, 이쪽 지형 때문에 여기 상어가 종종 등장한다는 거 했던 말 기억나나요? 바로 저 아이입니다. 물속에 들어가니까 오히려 안 보이네요. 물이 많이 탁해진 것 같아. 아이, 정말. 뭔가 우리 집 근처에 왔지만 여기 뭔가 낯설다. 너 많이 낯설다. 좀 있으면 해가 질 삘이죠. 좀 있으면 해죠. 파운데이션만 두 개 만드는 게 아니라 벽을 만들어야 되는데, 아, 진짜 밤 되고 나면 나 뭐하지? 어떡하지? 토치 들고 진짜 돌아다녀야 되나? 무서워 죽겠네. 자, 파운데이션 끝났어. 벽, 벽. 벽을 내놔. 벽, 벽, 벽. 벽. 벽! 여기 있다. 자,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 친구 배가 많이 고플 거예요. 그리고 사냥을 했지만 고기를 한 번도 안 줬군요. 고기가 하나도 없어. 그러면 과일로 배를 채워. 자, 방금 먹은 흰 과일 있죠? 저걸 먹으면 갑자기 이 목마름이 확 수치가 올라갑니다. 저 물방울 모양이 확 떨어지고 있죠. 저게 제 생각에는 피넛, 그러니까 너츠류인가 봐요. 이 하얀 게. 10번에 넣은 하얀 열매. 굉장히 목말라 합니다. 목이 막 하염없이 떨어지죠. 물에 빨리 들어가서 목을 축이겠습니다. 아, 이 근처 가까이에 지금 상어 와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. 아, 저 죄송합니다. 물만 마시고 갈 거예요. 아, 상어 보고 놀란 가슴, 돌매미 보고 또 놀랍니다. 오케이. 야, 니들 갑자기 또 안 보인다. 거대한 공룡 두 마리 어디 갔어? 해가 저무니까 사라졌다 너네. 이상한데? 그렇게 덩치 큰 게 한순간에 사라질 리가 없는데? 아, 내 생각엔 나무 숲속으로 들어갔을 것 같아. 숲속으로 들어갔으면 삥 돌아서 내가 있는 데로 올 수도 있다는 거 아니야, 이거. <laughs> 아, 무서워 죽겠다, 진짜. 오금이 그냥 찌끔찌끔 저리네. 미치겠네. 자, 지금 딱 해가 지고 있습니다. 노을. 태양은 이미 산 너머로 넘어갔군요. 어떡하지, 나 진짜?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그 노래 생각나는데. 어떡하죠? 노래를 부르고 싶다.
어쨌든 아까 쟤들보다는 최대한 멀리. 야, 그래도 이쪽에도 나무가 좀 있었거든요. 이렇게까지 없지 않았는데 완전 민둥산이 됐어. 그동안 이 근처 애들이 나무를 있는 대로 베어다가 지금 뭘 만들고 있습니다. 누가 봐도 그렇군요. 그럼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아까 그 요새 근처에 좀 있을까요? 불안해 죽겠어요. 무서워 죽겠어. 아, 아파. 아, 이 골반 위에 막 너무 땡겨. 이렇게 뛰어왔는데 그때 봤던 요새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안 돼, 이렇게 밤이 깊었는데. 안 돼. 아, 저기 요새 있다. 안 돼, 너무너무 어두워지고 있어. 아, 너무 어두워지고 있어. 여긴 어디, 나는 누구. 에이, 무서워. 에이, 나뭇잎들이 다 공룡 같고 겁나 무서워. 아, 다행입니다. 하늘에 뭐가 날아다녀. 누가 이 근처에 돌을 하고 있군요. You are so starving. 알어, 알어, 알어. 자, 과일 먹어. 내가 지금까지 한 거라곤 과일밖에 없지. 아, 노랜 또 왜 이렇게 음산해. 토끼하루님 어서오세요. 나 왜 이렇게 눈 주위가 보라색이죠? 얘 눈 주위 왜 이렇게 보라색입니까? 배가 너무 고프면 이러나 보다. 자, 남의 집 기둥에 붙어서. 아, 저 산등성이에 엄청 빠른 공룡 보였어. 아, 저 공룡 나한테 오는 건 아니겠죠? 아, 여기 불이 밝혀졌습니다. 아, 다른 분들이 자신의 집을 찾아와서 가고 있군요. 오케이. 난 여기서 없는 척 하겠어. 난 존재하지 않음. 안녕하세요 하셨어요. 어서오세요. 딱정벌레가 되자. 아, 근데 중요한 건 지금 과일이 아예 애초에 몇 개가 없어요, 지금. 이 밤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아, 이게 나 잠깐 안 온 사이에 뭐 이상한 패치를 자꾸 해, 얘네. 잠수 패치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? 자, 과일. 지금껏 벌어둔 과일은 다 먹었습니다. 오늘은 태밍은커녕 그냥 공룡 피해서 도망다니기가 바쁠 것 같아. Hi hi요 하셨어요. 어서오세요. 저 오늘 아크 서바이벌 우리 목요일에 했던 게임 이어서 하고 있는데 하루 쉬고 왔더니 게임이 너무 중간에 무서운 공룡이 많아졌어요. 자, 곳곳에서 지금 불을 켜고 자신의 집을 찾아가고 있군요. 아마 이 집 주인이 오고 있는 게 아닌가. 근데 가까이 왔을 때 내가 있으면, 이 보세요. 불이 밤이 되니까 불이 나게 집으로 들어갑니다. 이거 집에 안 들어가면 큰일 나나 봐. 아, 진짜 미치겠다. 다들 집으로 컴백들 하고 있네요. 저기 가서 하룻밤 재워달라 할까요, 우리? 한번 해볼까요? Can I stay here? I'm so scared! 이러면서 재워달라고 하겠습니다. 우리 그 엄마 아빠가 어렸을 때 그렇게 많이 들려줬던 전래동화 속에 늘 나오는 거. 지나가는 나그네가 하룻밤 묵어도 되겠소. 아, 랩터야, 심지어. 랩터래, 이거. 아, 랩터는 아닙니다. 다행히. 딜로네요. 그리고 이 상황에서 독을 쏘고 앉았어, 이 새끼가. 일로와. 레벨 9야. 야, 죽어, 죽어. 아, 진짜. 이 와중에 지금, 니 지금, 나 지금, 아, 그래요. 이 빈손으로 가지 말란 뜻이군요. 이 딜로 고기 들고 가면서. 어허. Hello. 아, hello. 아, 나 철자 틀린 것 같아. H, W를 왜 붙였어? Hello. 어허. Can I stay here? Can I stay here?
Hello, man. What's up?
아, can I stay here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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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? I'm so scared. 내 목소리 들리나요? 들리는 걸까? I'm so scared. 아,
You need help?
yes, yes. I am so, so scared.